어때? 제 손가락이 짧죠? 이 느낌이 아니고 좀 길게 꺾여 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저기를 이렇게 던지는 거하고 이렇게 던지는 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쇼트 두 번, 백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보고, 그렇죠. 보고, 하, 하, 하이, 하, 다시, 아이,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있어요. 그게 있는데, 제 생각에는 첫 번째는 백할 때 그립이 약간 빠져요. 조금 더 넣어서 그립이 약간 슬쩍 안으로 돈 다음에 손목이 꺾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10이라는 힘을 집어넣으면 한 8 정도? 2가 빠지고 이렇게 되니까 뭐냐면 느끼기에 백그립이 되게 작아요. 좀 더 꾹 넣어잡아야지 꺾였을 때 요만큼이 되는데 빠지니까는 한 15도 정도가 더 도는 거야. 정면에서. 그러니까 뭐든지 포핸드든 백핸드든 기본 베이스는 백스윙을 뺐을 때 네트하고 수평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왜? 공을 정확히 쳐야 되니까. 근데 얘도 어때? 네트하고 수평을 만들어야겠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돼 있냐면 그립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뺐는 똑같이 뺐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돌아갔으니까 같이 빼도.
그렇죠. 그렇죠. 나는 똑같은 남들이랑 똑같은 수치를 뺐는데 남들보다 15도가 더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는 기본 그립에서 남들은 이만큼 잡는다면 지금 이만큼 잡는 거죠.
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어깨가 내려가는 거. 이거는 약간 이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좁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손목이랑 각을 맞추려고 자꾸 얘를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얘를 살짝만, 그러니까 우리가 화칠 때는 기본 처음에 뭐 주먹 하나 이렇게 하잖아요. 백할 때는 그냥 두루마리 휴지 하나 정도? 살짝 해줘야지 얘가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들리는 거 뭔가, 아, 내가 힘들다 이렇게 들리는 건 아니지만은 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적당히 들어줘야지 각이 어깨가 딱 수평이 돼 유지가 되는데 이게 좁으니까는 그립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는 이 그립 때문에 얘까지 이제 다 맞춰, 그러니까 이 하나 때 얘가 다 맞춰지는 거지. 그러니까 그립을 좀 풀면은 넣어서 딱 빼주면 얘도 많이 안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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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쇼트하거나 블로킹하기에는 약간 멀어요. 한 5cm만. 그렇죠. 하, 하. 자, 다시. 자, 연속으로 한번 해보세요. 연속으로. 두, 예, 백드라이브로. 자, 하, 다시. 아이, 자, 자, 아, 보고, 봐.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받냐면, 이렇게 아웃사이드를 맞는 거야. 네, 이렇게 아웃사이드. 왜냐면 이렇게 치기 싫은데 그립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꾸 공이 있으면은 이렇게 치게 되는 거죠. 그게 아니고 앞으로 여기서 공이 오면은 여기서 공이 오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막 일로 오잖아요. 의도치 않게. 그러니까 뭐냐면 남들보다 15도가 더 돌아가 있으니까는 나는 여기 보고 쳤는데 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자, 보고, 자, 그렇죠. 자, 자, 보고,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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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다시. 대신 지금 밀렸어요. 그죠? 왜냐면 제가 세게 된 게 아니고 지금 이승환님이 건 거를 저는 블로킹만 했는데 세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수들도 왜 막 중국이나 이런 선수 보면 백으로 차차차차 잘하잖아요. 근데 걔네는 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이라는 힘을 쓰잖아요. 계속 10을 쓰지 않아요. 처음에 10을 쓰면은 한 4 정도의 공이 와요. 내가 상대방이 그렇게 주기 싫어도. 그러면 타이밍이랑 이런 거 한 6 정도, 7 정도의 힘으로 10의 힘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 본인이 어떻게 하면 10, 10, 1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14가 되겠죠. 합이 10을 만들어야 되는데 14를 친다. 그러면 이제 밀리거나 오버가 되는 거죠. 하나, 하나, 둘, 하나. 그죠? 그러니까 지금 치시는 메커니즘이 뭐냐면, 자, 여기서 하나 걸고 받아들이면 일로 걸어보세요. 하나, 둘, 요렇게. 하나, 둘. 이게 지금 이 메커니즘이야. 이 메커니즘으로 여기로 치려고 하니까 뭔가 자꾸, 뭔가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공이 오게 되는 거죠. 더 정면으로. 자, 다시. 그러니까 오히려, 자, 이쪽으로 다시 하나, 하나, 하고, 하고, 그렇지. 남들보다 오히려 더 고급 기술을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더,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이 공의 아웃사이드보다는 정면, 자꾸 앞으로 던지셔야지 이거 자꾸 옆으로 요게, 이거는 뭐냐면 습관이에요. 이게 저도 초등학교 때 탁구 선수 시작해갖고 대학교 때까지 했거든요. 초등학교 때 욕먹던 거 대학교 때까지 욕먹었어요. 습관은 진짜 고치기 어려워요. 근데 자꾸 본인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아, 내가 왜 공이 일로 갔구나. 그러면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냥 왜 일로 간지 모르면은 그거는 안 고치진단 말이에요. 자, 보고, 그렇죠. 아, 처음이 좋았는데. 처음이 좋았어. 자, 그렇지. 그렇지. 근데 처음이 좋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부터 약간 버겁죠.
뭔가 확 오는 느낌.
그렇지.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6, 7 정도만 쓰라는 거예요.
타이밍 더 빨리 잡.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쇼트 해보세요. 공이 오면은 세지 않아도, 다닥 그냥 여기서 그냥 힘 없이 그냥 투두두둑 나가도 괜찮은데 이거 갖다 짝짝짝 다 당기려고 하니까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끝을 덮어주는 느낌. 약간 여기서 더 끝을 이렇게 덮어주려고 하셨는데 이게 보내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전진회전이 있으니까. 자, 가서 다시.
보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보내면서 끝이 덮어줘야죠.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치면서 치기 좀 불편하죠.
뭔가 이상해.
네, 왜냐면은 본인 백드라이브에 횡회전이 먹고 있는 거야. 횡회전이 먹으면 제가 봤잖아요. 역으로 다시 횡회전이 먹죠. 그러니까 공이 막 이상한 데로 튕겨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횡회전을 최대한 줄이고 전진, 그러니까 종으로만 돌아야 되는데 백드라이브가 지금 종 횡이 도는 거야. 그럼 상대방 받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역으로 종 횡이 오겠죠. 그럼 빠듯하게 와도 치기 어려운데 옆으로 도니까는 또 이상하게 뭔가 하면서 임팩트나 이런 게 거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자꾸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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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정면, 다시 정면, 정면, 자, 정면, 정면, 그렇죠. 일단은 이렇게 자꾸 정면으로 치는 습관 들이면은 덜 거북하거든요. 그런 기술이 늘어요. 내가 하면서 왜 잘 맞으니까. 근데 자꾸 거북하게 치면은 이게 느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막 뭔가 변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립을 조금만 더 넣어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이 각도에서 그냥 그대로 더 그러니까 보면 손가락이 되게 짧아요, 지금.
조금 더 꾹 이런 느낌.
좀 궁금한 게, 그러니까 제가 이게 포핸드를 치잖아요.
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게 가다 보면 이렇게 치다가 이게 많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치다 이렇게 치다 다시 이렇게 잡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근데 이렇게 포핸드 그립에서 쇼트를 하려고 하면 이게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백 그립은 뭔가 여기 딱 잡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공을 약간 옆면 치니까 정면 치려니까 이게 안 나와가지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립이 사실 세이크가 어려운 게 뭐냐면 그립이 전환이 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penholder는 깔짝깔짝 되거든요. 얘가 딱 막 이렇게 해도 되고 하는데 얘는 양핸드이기 때문에 양쪽을 확실히 그립 전환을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이제 지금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또 이렇게 잡으면은 또 이렇게 잡으면 또 다시 포핸드를 할 때 남들은 요만큼을 할 거를 이승환님은 이만큼을 해야 되는 거지. 더 뭔가 크게 해야 되고 그 그립 전환하는 데서 시간적 손해도 오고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차라리 뭔가 그러니까 포핸드에서 백핸드를 그립을 할 때 조금 전환의 각도를 조금 줄이는 거. 그러니까 그게 뭐냐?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손 그립을 넣어 잡으라는 게 사실 화드라이브 할 때 이렇게 안 잡으시잖아요. 그죠? 화드라이브 할 때 좀 넣어 잡는데 그 상태에서 꺾여서 가게 돼야 되는데 포핸드하고 백핸드가 너무 이 각이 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뭐 우리가 지금 뭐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하나하나 이렇게 알고 칠 때는 전환이 되지만은 막상 게임할 때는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 그러니까 뭐 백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화에 포커스를 맞추 이거보다는 조금 양쪽에 뭔가 밸런스를 그립도 분배를 밸런스를 좀 맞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뭐 화 칠 때는 괜찮은데 지금 백에 약간 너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지금 예를 들어 백만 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지금 또 하다 보면 이 상태도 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그쵸 전환할 때는 뭐 연습이 아니라 게임할 때는 더더욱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는 그거를 이제 조금 그립 각을 잡고 신경 쓰셔야 돼요. 자, 다시. 그러니까는 아까 얘기했듯이 딱 봤을 때 어때? 제 손가락이 짧죠? 이 느낌이 아니고 좀 길게 꺾여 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라켓이 어느 정도 악력이 유지가 돼야지 악력이 얘가 통제하는 통제권을 벗어나 버리면은 흔들려 버린단 말이에요. 자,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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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보고, 아샤, 다시 밀리지 않게. 자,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자, 우리가 백드라이브를 해요. 근데 지금 뭐냐면, 손목이, 이거는 백드라이브는 손목이 포커스가 맞아. 근데 너무 얘만 써요.
네.
약간 하완이 여기서, 자, 나가죠? 요런 느낌이 아니고, 툭, 약간 던져주면서 팔꿈치를 툭 나가주면서 이렇게 하셨는데, 팔이 나가주지 않고 손목만 꺾으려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네.
좀 더 툭, 그래야지 마지막에 공이 확실히 저기까지 꽂히는 느낌이 있겠죠.
네.
여기서 이렇게 꽂는 거하고, 이렇게 꽂는 거하고, 우리가 저기를 이렇게 던지는 거하고, 이렇게 던지는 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더 툭 던져줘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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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붙으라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 박자로 치려면요, 여기 이 거리가 맞아요. 근데 그거보다 공 하나 거리를 떨어져 있으니까는 안 맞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차라리 천천히 쳐야 돼요. 그러니까 떨어져서 중진에서 천천히 칠 건지 붙어서 빠르게 칠 건지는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어디에 떨어져서 빨리 치려고 하니까 약간 안 맞는 거지, 그죠? 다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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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세게 치기 싫어도 이미 공의 힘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나는 회전을 안 준 것 같은데 여기서는 결대로 치니까 회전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걸 갖다 일일이 막 팍, 팍, 팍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거는 너무 무리가 될 수 있죠. 자, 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느낌에서 부드럽게 연속으로 자연스럽게 굴리는 게 중요해요. 그러다가 힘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힘은 충분히 써줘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기본 베이스가 그렇지, 뭔가 안정감 있게 계속 계속 이렇게 굴릴 수 있는 습관이 돼야 그 다음에 나중에 힘을 쓰더라도 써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것도 뻗으면서도 이렇게 굴리는 게 있지만은 여기서 숙달이 되면 조금 더 짝, 짝 약간 짜는 힘, 그렇죠? 짜는 힘, 순간에 탁, 탁, 포핸드든 마찬가지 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왜 당구 치면은 끌어치는 게 있고 밀어치는 게 있잖아요. 탁구도 똑같아요. 끌어쳐야 될 때가 있고 밀어쳐야 될 때가 있고. 근데 지금 이제 이거는 약간 조금 느슨하게 하면서 여기서 숙달이 되면 이제 갈수록 이제 조금씩 잡아주는 습관 들여놔야 되는 거죠. 됐습니다.